나의 자녀야, 네가 두려워하는 일은 아직 현실이 되지 않았단다. 너에게 주어진 시간 온 힘을 다해 집중하거라. 내게 와 무릎을 꿇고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거라. 너의 일상에서 시간을 따로 내어 생각할 시간을 갖거라. 나는 너에게 지혜를 줄 것이고 너는 결국 방법을 찾아낼 것이다. 현실을 정확히 알되 현실에 갇히지 말거라. 너의 능력의 한계를 알되 내 안에 갇히지 말거라. 위기의 순간마다 현실 너머에 나를 찾거라. 나는 불가능을 가능케 하는 하나님이란다. 한없이 약한 너를 통해 나의 강함을 드러낼 것이다. 다가오는 현실이 두려울 때마다 우리가 함께 보낸 시간들을 기억하렴. 나는 어제나 오늘이나 내일이나 하루도 변함없이 너와 함께 한단다. 사랑한다. 나의 자녀야. 나의 여러 약한 것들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십이 장 구 절.